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철쌤입니다. 자, 오늘은 PAPS의 오십 미터를 어떻게 기록을 재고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또한 어떤 훈련법이 있는지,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 스타트 방법, 다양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십 미터를 하기 지-, 이제 앞서 가장 먼저 배워야 되는 부분은 이제 피치라는 부분인데, 피치는 여러분들 운동을 해보시지 않은 친구들은 굉장하게, 어, 굉장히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피치라는 게 뭐냐면은 일반 육상이나 육상부 선수들이 달리기를 좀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달리는 동작을 올바르게 제자리에서 연습하는 동작인데, 그 피치 동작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가볍게 우리가 이제 생계란을 잡았다는 느낌으로 살짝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가운데가 살짝 비어 있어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아, 왜 생계란을 잡는다, 잡듯이 왜 잡아야 되냐면, 팔에 힘을 꽉 주고 하면은 어깨나 팔에 힘이 들어가 동작에, 동작이 굉장히 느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 힘을 빼기 위해서, 어, 그래서 이제 사-, 이제 생계란을 잡는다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엄지손가락이 자신의 골반, 골반을 스친다라는 느낌으로 팔을 앞뒤로 흔들어 주어야 되는데, 이때 흔들 때, 어, 팁을 드리자면은 팔이 이 뭐 팔을 만약에 두가 두 부분으로 쪼갠다고 치면은 요 하나 둘, 이 팔이 이렇게 펴졌다 오픈했다 하는 게 아니라 팔을 구부린 상태에서 골반에 놓은 상태, 이 골반에 놓았을 때 팔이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때 기부스를 했다는 느낌을 가지고 팔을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팔을 앞뒤로 흔들어 주시는데 이때 팔이 앞으로는 요 정도까지만 나오고 뒤로 많이 가야 됩니다. 뒤로 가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은 팔꿈치를 뒤로 뺐을 때 자동적으로 팔이 앞으로 튕겨져, 튕겨져 나오는 거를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동으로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동작을 연습하기 위함이고요. 팔을 휘저을 때는 대각선으로 휘젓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앞뒤로, 앞뒤로 휘저을 수 있게 하고요. 다리 동작은 무릎을 들어주는데, 이때 잘 못하는 친구들은 무릎을 들 때 발이 이렇게 접, 접히는 친구들이 많아요. 다리를 그냥 기역자로 든다라는 느낌으로 최대한 이런 느낌으로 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상체는 어, 살짝 숙여줄 거예요. 왜냐면은 다리를 들었을 때 상체가 뒤로 빠지는 경향이 많아요. 그러면 몸에 있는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 피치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피치 동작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숏 피치라고 해서 다리를 짧게 내미는 동작입니다. 요 정도. 그래서 이걸 좀 더 빠르게 하면 자, 이렇게 숏 피치 동작이 나올 수 있고요. 자, 다음 동작은 롱 피치 동작인데, 롱 피치 동작은 숏 피치와 다르게 다리를 무릎까지 들어주는 동작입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접히면 안 되고 기역자로 들어준다는 느낌인데, 이 허리의 무게중심 자체가 낮춰지지 않고 들려있다는 느낌으로 들려서 최대한 앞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연습을 해줘야 되고, 숏 피치보다 팔 동작이 좀 더 크게, 아까 숏이 요 정도였으면은 롱 피치는 크게 더 큰 반동을 줍니다. 지금부터 롱 피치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빠르게 이런 식으로 롱 피치 제자리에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동작으로는 오십 미터 지금 방금 배운 피치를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훈련을 할 때는 이 인 일 조로 어, 연습을 해야 되고, 파트너가 상대방의 어깨를 살짝 가볍게 밀어줄 건데 너무 세게 밀지 않도록, 그리고 피치를 치는 친구들은 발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연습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지금부터 저를 도와주실 박동욱 선생님과 함께 피치 파트너 이 인 일 조 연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친구가 어, 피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의 어깨를 가볍게 밀어주고 이 상태로 파트너를 민다는 느낌으로 피치를 쳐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흰선에서부터 흰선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치를 최대한 세게 빠르게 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치를 훈련하여서 어, 다리의 근력을 강화시키는 훈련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십 미터의 스타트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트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요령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이용할 거는 스탠딩 스타트입니다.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PAPS를 질 때는 발 뒤에 있는 발판이 없기 때문에 제자리에서 서서 스타트를 하는 스탠딩 스타트를 할 건데, 스탠딩 스타트 발을 어떻게 세팅을 하냐면 양 발을 모아준 상태에서 뒤꿈치를 축으로 두고 놔주고, 이번에 다시 앞꿈치를 축으로 두고 놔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이 살짝 앞으로 쏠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포인트며, 이때 상체를 살짝 숙여주고 시선은 정면이 아닌 정면 살짝 아래를 바라봐준 상태에서 다리 발에 맞게 피치 자세를 준비해 줍니다. 나갔을 때 바로 피치 동작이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해 줍니다. 옆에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모아주고 뒤꿈치 축발, 앞꿈치 축발. 근데 이 보폭이 너무 좁다고 생각하시는 친구는 뒷발을 조금만 더 빼셔도 되고 안쪽으로 두셔도 되겠습니다. 이게 가장 효율적으로 밀 수 있는 스탠딩 스타트의 가장 기본 자, 다리 세팅 방법이고, 출발을 할 때는 예전에는 뭐 지그재그 스타트도 있었고 뭐 지그재그 로켓 스타트법도 있었는데, 요즘은 가장 선호하는 스타트가 그냥 일반적인 어, 스탠딩 스타트로 다리를 시작함과 동시에 길게 뻗어주는 건데, 지금 선생님이 살짝 과장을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첫 스타트 때부터 너무 길게 빼버, 몸이 붕 뜬다는 느낌으로 길게 떼버리면은 다음 발 미는 동작이 느려지기 때문에 평상시보다는 짧게, 평상시보다는 짧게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어, 이 스탠딩 스타트 자세를 올바르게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고 서 있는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상체를 너무 많이 이렇게 숙여버리면은 이렇게 옆으로 무너지거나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는 동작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앞발에 어, 대퇴 근육을 강하게 길러주어서 몸에 무너지지 않게, 이 상태에서 ready go 이렇게 나갈 건데, 이때 주의사항은 뒷발이, 미는 발이 이중 밀기가 되지 않도록. 이중 밀기는 이런 동작, 발이 제자리에서 미는 게 아니라 빠졌다가 미는 동작, 아니면 틀어지는 동작, 이런 동작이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스탠딩 스타트를 한번 세, 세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Ready, go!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디, 발 빼주고 무게중심, ready, go! 이런 식으로 스탠딩 스타트를 연습하시면 되겠고요. 뭐 지그재그로 스타트를 밟는 방법도 있지만 자신한테 가장 초가 적게 나오는 스타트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타트 다리 세팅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오십 미터 달리기의 마지막 동작 피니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체대 입시생들도 마찬가지고 다르게 어, 일반 학생들도 마찬가지처럼 피니시 동작을 할 때 피니시 라인이 만약에 농구장의 하프라인이라고 치면은 여기에 도착하기 마지막 직전에 힘을 빼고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초를 잘 나와야 되는 기록 싸움에서 영 점 일이 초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피니시 라인이 하프라인이면은 여기보다 조금 더 한 다섯 발자국 정도 앞에 있는 데까지가 피니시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뛰어줘야 됩니다. 잘못된 예와 잘된 예에 대해서 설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뭐 십 미터 정도 뛴다고 생각을 하면은, 자, 아까 우리가 준비했던, 자, ready go! 잘못된 예, 이렇게 멈추는 사람들, 그리고 선생님이 원하는 올바른 자세는 피니시 라인을 좀 더 뒤까지 두는, 준비 go! 자, 이런 식으로 피니시 라인을 기준을 마지막에 끝으로 잡지 말고 조금 더 뒤를 잡아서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피니시 동작을 하실 때는 여기서 멈추지 말고 끝까지 뛰어서 연습을 하시면은 좋은 기록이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우리 좌전굴 유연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레디, 발 빼주고 무게중심 ready, go! Go!
구독, 좋아요.
좋아요.